네, 안녕하세요. 루뻬입니다. 오늘은 이십오 년에 펠리칸사의 한정판 만년필 육백 화이트 로즈 골드 신제품 오픈 케이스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육백에서 처음으로 rose gold 화이트 제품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그것도 베이스가 화이트입니다. 펠리칸 만년필 흥행 법칙이 그대로 적용이 되었는데요. 절대로 실망하지 않을 펠리칸의 로즈 골드는 화이트를 만나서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 이번 제품의 가장 큰 포인트는 이 투명 잉크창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이 기존 잉크창과는 확연히 다른 컬러로서 정말 이쁘고 신기합니다. 아이보리톤의 반투명 잉크창은 피스톤 필러의 움직임과 잉크 잔량을 볼 수가 있는데요. 기존에 볼 수 없었던 잉크창 컬러가 정말 아름다움을 더합니다. 이번 제품은 십사 케이 촉으로 E F, F, M, B 네 가지 촉 사이즈인데요. 지 삼십 케이스로 공급이 됩니다. 육백은 사백보다 조금 더 커서 보통 남자들의 손에 적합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립감이 착 감기는 게 필기시 그 위력을 더하는 육백입니다. 이번 촉은 기존 ongoing의 투톤 촉이 아닙니다. 그래서 더 유니크하고 소장 가치가 있습니다. cap top까지 완벽한 디테일의 로즈 골드입니다. 어, 기존 ongoing 촉의 투톤과 이번 화이트 rose gold 촉을 지금 비교해 보고 있는데요. 이번 촉은 원톤인데 기존의 금장과는 또 다른 아름다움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예, 오늘 보여드린 육백 화이트 rose gold 보시고 한 줄 감상평을 아래 메일 주소로 남겨주세요. 시월 십오일까지 마감입니다. 저희가 두 분을 선정해서 이백 골든 라피스 만년필을 각각 한 개씩 총 두 분에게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촉은 랜덤이고요. 많은 응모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